영어 교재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?
언어는 학습이 아니라 직접 참여해야 하는 훈련입니다. S라이팅 수업은 학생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수업입니다.
영어 listening은 그냥 많이 들으면 되지 않나요?
S라이팅의 특징은 dictation, 영어 받아쓰기를 합니다. 이 dictation의 문장은 통문장 암기로 이어집니다. 말하기, 쓰기 능력까지 향상되겠죠?
Listening, reading, speaking, writing 중에 뭐가 가장 중요한가요?
모두 다 중요합니다. S라이팅은 한 주제를 듣고, 읽고, 쓰고, 말하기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.
중간고사, 기말고사 90점 이상을 맞아도 A등급이 아닌 우리 아이, 왜 그럴까요?
수행평가의 비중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. 수행평가는 평상시 학생의 실력을 평가하기 때문에 명확한 예습, 수업, 복습 과제로 이어지는 S라이팅이 딱입니다.
Speaking과 writing을 다른 영역에 비해 어려워해요.
Speaking과 writing은 내 언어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지금 초등학교 6학년 학부모님들은 집중하세요. 초등학교 6학년부터 수능 영어가 서술형으로 바뀝니다. 이제는 문장으로 말하고 쓸 줄 알아야 합니다.
영자신문으로 공부가 될 수 있나요?
새로운 이슈와 교양을 영어로 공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. 다양한 영어 지문 학습은 고등영어 1등급으로 가는 길잡이입니다. 에스라이팅어학원 소하캠퍼스 일직캠퍼스에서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